중국의 전자제품 회사인 샤오미가 첫 전기차인 SU7을 출시했습니다. SU7은 기대를 모으며 출시되었고 가격 대비 성능과 편의성을 강조하며 시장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샤오미 SU7의 주요 특징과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 SU7은 샤오미의 첫 전기차로 기술과 디자인 면에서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날카로운 라인과 순백의 바디 디자인으로 전면은 낮게 위치한 헤드램프와 샤프한 그릴 디자인으로 독특한 인상을 주며, 측면에서는 강조된 휠 아치와 슬림한 윈도우 라인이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며 유럽 명품 스포츠카의 브랜드를 연상시키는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고급스러운 재료와 정교한 마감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운전자와 승객들에게 편안하고 품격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컨트롤 패널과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다양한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과의 연동을 통해 원격으로 차량을 제어하거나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사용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차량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성능. SU7은 전동 모터의 효율성과 차량의 경량화를 통해 다이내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도록 빠른 가속을 제공합니다. 베이직 버전의 경우 제로백은 5.28초이고 시간당 최고 속도는 210km이며 베이직 프로 버전의 경쟁 모델로 테슬라의 모델3를 내세웁니다. 최고 사양의 맥스 버전은 제로백은 2.78초, 최고 속도는 시간당 265km이며 포르쉐의 타이칸 터보의 경쟁차로 소개됩니다. SU7은 고속 충전 시스템을 탑재하여 충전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일반적으로 고속 충전기를 이용할 경우 SU7은 30분 내외의 충전 시간으로 배터리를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긴 주행을 위해 필요한 충분한 전기량을 짧은 시간에 충전할 수 있어 사용자들이 불편함 없이 주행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SU7은 한 번의 충전으로 긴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최신 배터리 기술과 효율적인 전동 모터를 활용하여 한 번의 완전 충전으로 베이직 버전의 경우 최대 700km까지 주행할 수 있고 맥스 버전은 최대 830km의 주행거리를 달성할 수 있으며 이는 사용자들이 장거리 주행이 필요한 경우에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율주행, 자동주차 기능. 샤오미 SU7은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을 능가하는 자율주행 기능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SU7은 날렵한 외관과 다양한 전기 powertrain을 자랑하며 독자적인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하이퍼 OS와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는 SU7이 자율주행으로 원형으로 이뤄진 회전 구간을 오르고 완벽한 자동주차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SU7은 주차장 입구에서 운전자가 중앙 디스플레이의 터치 버튼을 활성화하고 차량에서 내려오는 모습으로 시작되며 최종적으로 완벽한 주차를 마치며 영상이 끝납니다. 샤오미에 따르면 SU7은 라이더와 레이더, 카메라 등 다양한 센서와 탐지 장비를 탑재하고 있으며 레벨 3 고속도로 자율주행과 자동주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샤오미는 SU7을 시작으로 향후 20년 안에 세계 5대 제조사로 성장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SU7의 고급 자율주행 기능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향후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격, SU7은 다양한 모델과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표준형 모델의 가격은 21만 5,900위안, 약 4천만 원부터 시작하여 최고급 모델은 29만 9,900위안, 약 5,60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이는 테슬라 모델 3보다 약 3만 위안, 약 550만 원 저렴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가격대는 소비자들에게 경쟁력 있는 선택지를 제공하며 전기차 시장에서 샤오미의 입지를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요약하면 샤오미의 첫 전기차인 SU7은 혁신적인 기술과 디자인을 통해 시장에 새로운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델과 가격대로 제공되며 우수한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하여 소비자들의 선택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SU7은 전기차 시장에서 샤오미의 성공적인 진출을 예고하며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